자, 정리를 잘한다는 건 무엇이냐? 바로 여기 좀 앞에 잘렸는데 이런 규칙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좀 낯, 낯선 규칙도 있을 것이고 뭐 낯익은 좀 익숙한 규칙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낙장불입 뭘까요? 낙장불입 많이 들어보셨죠? 예, 이거 고스톱 칠 때 쓰는 말이죠. 자, 한 번 내뱉은 펜은 다시 주워오지 않는다. 자, 이거를 정리를 조건은 뭐냐? 한 번 버린 물건은 다시 주워오지 않는다. 자, 정리를 못하시는 분들은요, 요게 안 돼. 버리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주워 딱 버리고 나면 왠지 무슨 기분이 들어요? 아까워. 예. 그래서 다시 예, 주워옵니다. 적재적소. 예. 좀 어려운 말일 수 있겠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은 정, 원해, 원하는 곳, 정해진 곳이 딱 있고 거기에 필요한 만큼이 있어야지 필요할 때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정리를 잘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규칙이에요. 자, 저는요, 그동안의 연구를 통해서 정리 안 하는 사람들은 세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정리를 안 하는 사람은 항상 입에 달고 다니는 말이 있어요. 뭐 할 시간이 없어요? 정리할 시간이 없어요. 예. 여기서 시간이라는 의미는 시간이 없어서 치우기보다는 사실 치워야 된다기보다는 치우지 않으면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자, 여기도요. 자, 살다 보면 이렇게 되죠. 일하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니까 굳이 공간이 많을 필요, 넓을 필요도 없었는데 필요하지 않는 물건들도 많이 있었고 사용상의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바로 즉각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되었던 거예요. 두 번째, 정리를 하며 산다는 것은 정리를 통해서 뭔가 변화된 경험을 얻는 것인데 평생 동안 정리를 해보지 않았던 사람들은요, 성공 경험이 없습니다. 세 번째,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시간의 문제나 경험의 문제도 있겠지만 저는 의지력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얘기 많이 하실 거예요. 나는 정리를 원해요. 내 마음은 원하는 거예요. 근데 뭐가 안 돼요? 몸이 안 따라요. 열 시, 열한 시에 퇴근해서 집에 가가지고요, 집을 치우고 싶어요. 그러나 어떤 분들은요, 손끝 하나도 건드리기 싫어요. 건드리면 뭐가 돼요? 예, 건드리면 큰일 나요. 예. 예를 들어 냉장고 정리하려고 하는 거예요. 항상 불만이었어요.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것 같아. 자, 그래서 냉장고 앞에 갑니다. 굉장히 쉬운 방법이 있어요. 가장 쉬운 방법은요, 일단 문을 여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면 되죠? 꺼내면 돼요. 자, 문을 열고 꺼냅니다. 그리고 분류를 해요. 쓸 것, 쓰지 않을 것. 그리고 쓸 것만 넣고 쓰지 않을 걸 빼는 거예요. 자, 이건 굉장히 간단한 방법처럼 보이지만요, 사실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일단 꺼내는데 한 시간 걸려요. 그리고 분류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과 감정적인 소모가 걸리고, 그리고 치운다는 것은요, 버릴 건 버리고 썼던 거를 설거지하고 말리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거 하나 하려면 냉장고 정리만 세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한번 해봤던 사람들은요, 함부로 여는 거 아니에요.
그냥 열고 가장 쉬운 방법은 닫죠. 예. 어차피 문이 있으니까. 예. 이게 투명 냉장고 아니니까 얼마나 다행인지. 자, 그럼 이 의지력이 근본적인 문제라면 의지력을 높일 수 있겠죠. 혹시 이분 누군지 아시겠어요? 뭐 제가 물어보면 아는 분 거의 없더라고요. 자, 이분은요, 이름이 제이피 모건이라는 분입니다. 제이피 모건. 네, 뭐 미국 같은 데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자, 이 제이피 모건이 언제, 언제, 어, 자, 아주 오래전인데요. 한 신사가 찾아옵니다. 제이피 모건에게 내가 당신에게 성공의 방정식을 팔겠다. 그래서 그 당시 요구했던 금액이 일억 원이었어요. 약 일억 원 정도의 돈을 요구를 했습니다. 자, 제이피 모건은요, 성공에 굉장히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일억 주고 삽니다. 그리고 그 신사는 갔어요. 자, 그리고 봉투를 건네는데 그 봉투에 성공의 방정식이 있대요. 자, 봉투를 깠더니 이렇게 써 있었어요. 자, 뒤쪽에 계신 분 보일지 모르겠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일 아침 그날 해야 할 일의 목록을 적어라. 그리고 그 목록대로 실천하라. 자, 이게 일억짜리예요. 첫 번째는요, 호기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호기심이 많다는 건 뭐냐면요, 다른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그냥 아는 사람이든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요, 호기심 때문에 뭘 하게 되는데 가장 많이 하는 게 질문을 해요. 자, 그래서 새로운 손님이 오시든 새로운 거래처 만날 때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서 오셨어요? 네, 뭐 먹고 오셨어요? <laughs> 네, 자, 어디 사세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 자, 이런 거 많이 해보셨죠? 그런데 이 질문에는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질문과 별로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는 질문이 있어요. 제가 직장 생활하는 동안 제가 옛날에 모셨던 회장님이 굉장히 좋은 배움을 저한테 주었는데 이 질문을 할 때 꼭 두 가지의 염두를 두고 두래요. 하래요. 첫 번째는요, 상대방이 좋아할 만한 질문을 해라. 두 번째는요, 그 질문을 미리 준비해놔라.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 누굴 만나기로 했어요. 그럼 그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질문을 딱 세 개를 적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할 질문을 하면 그 사람이 좋아해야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내가 궁금한 거 아니면 아무 느낌 없는 거, 오늘 뭐 드셨어요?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근데 그 질문을 들은 사람 입장에서는 갑자기 저 사람이 나한테 왜 뭘 먹었는지 물어보지? 뭘 사줄 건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근데 공통적으로 사람들은요, 누구나 좋아하는 질문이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매장에 손님이 방문을 해요. 그러면 이제 뭐 안녕하세요 하고 그럴 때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아, 저 손님이 아니 우리 매장을 찾는 손님이 어떤 질문을 좋아할지 생각해서 하나라도 한번 고민해서 그걸 한번 날려보세요. 그러면요, 완전히 그 사람들은 그 질문 하나 때문에 나를 보는, 내 매장을 보는, 이곳에 방문하는 것에 대한 느낌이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사람들은 이야기할 때 듣는 훈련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경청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대표적인 훈련 방법으로는 뭔가 공감적 경청 이런 얘기하는 거 무슨 씨에스 교육이나 이런 커뮤니케이션 교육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거예요.
자, 사람들이 너무나 인생을 정리하지 못하고 살기 있기 때문에 제가 오 년이라는 시간을 연구하면서 획기적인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그 방법은 뭐냐? 적당한 도구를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초등학교 때나 뭐 중학교, 중학교 보통 이 학년 때 배우는 게 있는데 지렛대 효과라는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영어로는 레버리지 임팩트라는 거예요. 지렛대 효과는 뭐냐? 여러분 커다란 돌멩이를 들어야 되는데 내 체력으로는 그 돌멩이를 들 수 없어요. 그러나 인간은요, 그 돌멩이를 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힘으로 드는 것이 아니라 도구를 사용합니다. 그때 사용하는 게 지렛대예요. 그래서 지렛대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돌멩이를 들 수 있어요. 이것은 돌멩이를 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모든 일도 이 도구 사용 능력으로 인해서 발전시킬 수 있고, 인류는요, 이 도구 사용 능력으로 인해서 많이 발전하고 있어요. 하루에 시간 관리를 할 때 좋은 훈련 방법을 소개했는데 포스트잇 세 장으로 시간을 관리하는 거예요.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면요, 오늘 해야 될 일을 정해야 되는데 저는 그 해야 될 일을 두 가지로 얘기했어요. 자, 뭐였죠? 큰 일, 작은 일. 그래서 포스트잇 세 장을 띄어라. 그리고 그 포스트잇 세 장에다가 오늘 해야 될 일을 딱 세 개만 적어요. 그리고 나서 그 적었던 일을, 아침에 적었던 일을 그 저녁까지 처리하고 자는 거예요. 그게 제가 주어, 주었던 미션이었고요. 이 프로젝트에 삼십 명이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자신이 무엇을 계획하고 그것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평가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십오 일에 한 번, 그리고 삼십 일에 한 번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적었던 세 개의 목표를 몇 개 정도나 이루고 있는지 평가를 해보았습니다. 근데 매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자, 목표를요, 열 개도 아니고 다섯 개도 아니고 딱 몇 개? 세 개를 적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그것을 실천했어요. 자, 보통 사람들은요, 평균적으로 이 세 개의 목표 중에 몇 개를 이루면서 하루를 보내고 있었을까요? 매우 충격적인 것은 일 점 오 개였어요. 자, 제가 충격이 아니라 사실 그것을 실천했던 분들은요, 대부분 충격을 먹었어요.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요, 그게 그동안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방식이었다. 평생 어떻게 살았냐면요, 머릿속에 목표만 가지고 있어요. 할 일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생각을 실행에 옮기지 않았던 건 그분들의 인생 속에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 종이라는 도구로 측정을 했어요. 그리고 그냥 시간 관리를 무턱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큰 일이 무엇인지 적게 있고요. 이 큰 일을 적기 위해서 생각을 해야 했어요. 그리고 거기 적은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적은 것은 실행을 해야 한다는 것이 바로 시간 관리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요, 적는 걸 시간 관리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걸 적어서 실행을 해야 돼요. 마지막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단순한 인생을 산다는 것은요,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쉬운 방법입니다. 두 가지를 추천하면 돼요. 첫 번째는요, 규칙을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도구를 이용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건요, 다 도구 사용에 관련된 이야기였어요. 그러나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규칙입니다. 사람들이 세운 목표를 제대로 달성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을 찾아내는데 그 방법이 영어로 if then plan이라는 방법입니다. 자, if then plan을 제가 해석을 해드릴게요. 영어로 if then은 무엇이냐? 만약에 뭐뭐 하면이에요. 그리고 플랜은 뭐냐? 뭐뭐 하겠다. 자, 오늘부터 여러분들 시간 관리를 하고 싶어요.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면, 출근을 하면, 그리고 플랜, 뭘 하겠다? 포스트잇 세 장을 적겠다. 나는 오늘부터 집에 가면 잠자기 전에 버릴 물건 한 개를 찾아내겠다. 쓰레기통에 넣겠다. 나는 오늘부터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전에 질문 세 가지를 적겠다. 이게 if then plan이에요. 행동을 연결시킬 수 있는 간단한 세 가지 규칙을 정하거나 아니면 한 가지 규칙을 정해서 그것을 내 삶을 바꾸는, 내 하루를 바꾸는, 내 오후를 바꾸는, 나의 작은 행동을 바꾸는 것으로 하게 되면, 실제 이 if then plan으로 목표를 달성을 시켰더니 그 목표 달성률이 삼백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새해 목표, 보통 경우에는 팔십팔 퍼센트 달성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뭐 독서, 아까 뭐 시 쓰시는 거, 운동하는 거, 다이어트 하는 거, 매출을 늘리는 거, 굉장히 다양한 목표들이 있을 텐데 그 목표를요, 그냥 하나의 문장화시키고 어떤 상황, 행동을 만났을 때 그것을 즉흥적으로 할 수 있는 것으로 한, 만들고 그것을 그냥 작은 규칙과 작은 행동으로 만들어 놓으면요, 우리 하루는 오늘부터 바뀔 수 있습니다.